서산에 있는 중리 어촌마을 체험장에 와서 지금 아침을 촬영합니다. 아, 저기 보이시나요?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몰려오고 있네요. 소리도 들리시죠? 와, 어디서 이렇게 많이 몰려올까요? 예, 갈매기들도 이제 잠에 깨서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쪽 낙지 체험장입니다. 낙지. 아마 이쪽이 낙지가 많이 나고 또 깨끗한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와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뭐 지금 뭐 갈매기들이 엄청 왔다 갔다 하면서 놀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